이거 왜?
자,
아니, 저, 난 저걸로 해야
<coughs> 아무 얘기하지 마.
공간찜 짜장
아, 그걸로 끓여 맞네. 저걸로 저기다 저기다 올려갖고 끓여.
여덟 개짜리 팔 인분 도전!
누가 먹을 건데? <laughs> 근데 대표로 먹어야 돼, 대표로.
자, 오늘 도전 한번 해보. 이게 이게 이까이 거 뭐, 이까이 거 뭐 얼마나 하고 이거를 아이고.
아이고.
어우 진짜.
야, 그거, 그거 북한의 남자애 봤어?
응. 몰라.
못 먹어보겠습니다.
응, 먹어 먹었습니다. 응.
이러더니 도저히 못 먹겠습니다.
응.
<laughs> 막 먹어 처음에는 나, 나중에 이래.
나도 그래야 되겠다. 나이가 있고
어, 이거 이거
오, 뭐 먹고 싶냐? 아, 도저히 뭐.
도저히 못 먹겠습니다. 이건 이건 안 되겠습니다. 이렇게 놔야지 여덟 개 같이 딱.
자, 도전! 이 짬뽕이야?
짬짜면이야, 짬짜면.
간짬뽕은 뭐 이래요? 볶음 간짬뽕.
매운맛을 좋아하는 분만 드세요. 아, 괜히.
응.
다 넣어, 다 넣어.
안 돼, 안 돼.
넣어 그냥. 아이고 해.
아, 내가 먹을 건데 혼자 도전하는데 이걸 다 넣으면 어떡해.
야, 야, 네가 먹다 남아야지 우리 먹을 수 있는 거잖아.
다 해.
안 돼.
그렇지. <laughs> 얘 한 젓가락 다 가져가면 어떻게 하려고.
<laughs>
<laughs>
이거 아니야, 이건 좀 이따가 우리 이거 아 실수했어.
그건 뭐야 또?
물 부었다 따라내고 나서 이거 보여야 되는데.
한약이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큰일 났네.
이거 넣는 거 맞아. 이거 따라 넣으면 돼. 어차피 뭐, 얘는 뭐.
어.
이거 꺼내놔, 꺼내놔. 여기다 털지 마.
아, 이, 아, 누나 꺼내면 안 돼. 얘를 쪼, 졸여야 되는데, 씨.
우리 이거. <laughs> 아유, 좀 싫어.
됐어. 그냥, 그냥 국, 국물만 부리면 돼.
야, 거기다가 국물 버리지 마. 알았어?
야, 국물 버릴 때, 국물 버릴 다 나갈, 매운,
다 먹어.
안 나간다, 안 나가.
매운기 다
아, 매운 게
야,
날라가지고.
나가면 어때?
야, 국물 버리지 말고 다 그냥 먹어.
어?
짬짜면이 어차피. 그거 왜 이래? 물 버리는 거 아니야.
자, 빨리 물 끓여.
그리고 있어.
이게 얼마야, 누나?
어, 광고 건너뛰기 누르래.
광고 건너뛰기 누르고.
<laughs> 끓는 물에 사 분.
얼마, 얼만데? 아니, 가격이 얼마냐니까?
별로.
어떻게 샀어?
내가 산 거 아니지.
그래.
사오, 사왔어. 우리 저 멤버가.
도전!
도전이 무서워 죽을 뚜껑 덮어 빨리.
아니, 더 넣어, 물 더 넣어, 물 더 넣어, 더, 더 넣으라고, 나 이빠이.
아니야, 물 더 넣지 마. 안 돼. 어차피 둥둥 떠 있는데 그냥 덮어 빨랑. 어, 매운맛 먼저 넣어갖고 배렸어.
뭐, 여기 있는 애들 해. 여기, 물, 짜장, 누나, 짜장 물 버리게 됐어, 이거.
아, 속상해. 이씨야, 청년이 뭐. 아, 도전! 나 도전 나갔어. 젓가락 두 개로 먹어보겠어. 나는 먹방은 이렇게 먹는 거지. <laughs>
그래서 쓰러져.
뭐만 해?
아니, 뭐, 한 젓가락 이만큼이야?
뭔 맛 가시요? <laughs>
어, 짭짤해.
어, 맛있어?
짭짤해.
물 다 빼니까 짭짤한겨.
아, 젓가락.
아니 근데 이게 뭔 맛이래요? 난 이거
당제.
이 맛도 아니고 저 맛도 아니고.
짜장면 반, 짬뽕 반. <clears throat>
지금 떠간겨?
셋이서. 야, 나 두껍대요.
아, 양 엄청 많습니다.
야, 이거 먹는 거는
뭐가 되잖아.
어떻게 다 먹냐 이거. 와.
우리는 먹방 이거를 먹방으로 찍으면 그냥 맛있게 먹는 거로 찍어야지. 미장스럽게 막 그냥 막 응? 이, 이, 그래 라면 여덟 개 사람 하는데 뭐 적었어 이거? 자, 도전!
컵라면 여덟 개가 무슨. 음.
왜?
어쩔 게 이거.
자, 도전!
뭘 더 못 먹어.
세, 셋이서 다 먹다가 그대로 <laughs> 아니 라면이 그대로 왜 양이 그대로 된 거야?
<laughs>
<laughs> 세면도 먹다 실패! 아, 아유 좀 더 먹어라.
어, 토할 것 같아.
어, 어.
야,
야, 지금 나올라 그래 입에서.
<coughs> 토할 것 같아 나.
도저히 못 먹겠어. 아.
야, 이거 사람이 아니야 이거.
도전 실패! <laughs>
야, 세 명 먹어도 이거 씨 못 먹는데 혼자 먹는 사람 뭐냐? 반도 못 먹었어 이거. 아까워 어떡해. 이런 짓 하지 마라 이제.